헬로윈데이를 맞아 코로나19 확산 우려에 대비해 울산시와 구군 합동단속반이 유흥주점 1,600여 곳을 점검했습니다. 지역 대표 축제인 처용문화제 이틀째를 맞아 태화강 국가정원 남구 둔치에서는 지역 예술인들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울산을 대표하는 음식 문화를 발굴하기 위한 울산 팔색 음식문화 대잔치도 열렸습니다. 경유차에 휘발유를 주입하는 혼유 사고로 고가의 수리비가 예상되자 고의로 사고를 낸 30대가 1심에서 징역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프라임뉴스입니다. 토요일인 오늘 울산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19.1도를 기록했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고 10도에서 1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월요일 오전까지 흐린 날씨가 계속되다가 월요일 오후부터는 맑아지겠다고 내다봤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되며 만나기 힘들었던 지역 축제들이 열렸습니다. 감염 우려 속에 규모가 축소됐고 방역 수칙도 철저히 지켜졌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처용설화를 담은 가사와 신나는 리듬에 맞춰 플래시몹 공연이 펼쳐집니다. 구경하던 시민들도 동작을 따라 배워봅니다. 처용의 도시 울산을 자유로운 무용으로 표현한 창작 집단 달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울산에서 가장 오래된 축제인 처용문화제가 54회를 맞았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우려 속에 올해는 체험과 음식 판매 부스가 사라지며 축제 규모가 축소됐습니다. 대형 퍼레이드 대신 소규모 공연이 준비돼 오랜만에 무대에 선 지역 예술인과 시민들에게 힐링의 시간이 됐습니다.
1단계 완화도 됐고 해서 오늘 한번 이게 나와봤는데 다들 뭐 밝은 표정이라서 일단 저희 둘도 좋고요. 너무 좋네요, 기분이. 네.
기분이 좋고 신나요.
인근에서는 울산의 대표 음식을 발굴하기 위한 제1회 음식문화 대잔치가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1호 명장인 임성빈 조리장 등이 조리법을 소개하는 음식문화 포럼에 이어 요리사를 꿈꾸는 청년들의 요리 경연대회도 열렸습니다.
울산 대회에 나와서 울산의 특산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고, 그리고 앞으로 이 요리 대회를 출전해가지고 경력도 쌓고 앞으로 좋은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처용문화제의 다채로운 무대와 음식문화 대잔치는 태화강 국가정원 남구둔치에서 내일까지 계속됩니다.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 시민들은 모처럼 마련된 행사를 즐기며 주말을 보냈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
울산시가 오늘 헬로윈데이를 맞아 유흥주점 1,627곳을 일제히 점검했습니다. 시는 헬로윈데이 모임으로 인한 코로나19 확산 우려에 대비해 시구군 합동점검반을 꾸려 유흥주점 등에서 출입자 명부 기재와 실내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지 점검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에 따라 클럽 등 유흥시설 5종은 4제곱미터당 1명으로 이용 인원을 제한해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사람이 붐비지 않는 산과 바다로 떠나려는 캠핑족들이 늘면서 캠핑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관련 산업도 부상하고 있는데요. 대전에서 류재일 기자입니다.
충남 아산의 캠핑카 제조업체, 수입차와 국내산 승합차를 캠핑카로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캠핑카엔 서너 명이 잘 수 있는 침대와 싱크대, 냉장고, 욕실, 조립식 탁자 등이 갖춰집니다. 이 업체는 올해만 캠핑카 100여 대를 주문 제작했고 매출액이 100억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내 캠핑카 시장의 20%를 차지하고 있는데 국내 10배가 넘는 중국의 캠핑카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중국 현지 공장까지 세워 해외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한 휴대폰으로 다 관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완료해 캠핑카뿐만이 아니라 시스템까지 유럽과 미국, 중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산에 본사를 둔 이 업체도 지난 99년 창업해 그동안 이동식 캐러반을 제작해왔고 3년 전부터 연간 80여 대의 주문형 캠핑카를 제작 중입니다. 비대면 시대를 맞아 주문이 지난해보다 대여섯 배 이상 폭증했고 야간 작업까지 계속됩니다. 여행업계에선 국내 캠핑카 산업이 앞으로 10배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산으로 바다로 비대면 여행을 떠나는 언택트 캠핑이 대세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캠핑카 산업은 앞으로 10배 정도는 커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고요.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한류 문화의 영향에 힘입어서 시너지 효과를 내서 지금보다 더욱더 활성화될 것이다.
올 상반기에만 캠핑카 개조 차량이 3,210여 대, 지난해 대비 287%, 약 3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특히 캠핑차 제조업체들이 충남에 몰려있는 만큼 지역 경제에 또 다른 활력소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TJB 유재일입니다.
울산지방법원은 혼유사고로 고가의 수리비가 예상되자 고의로 사고를 낸 39살 A씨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3월 자신의 경유 차량에 휘발유를 넣어 고가의 수리비가 예상되자 주차돼 있던 화물차를 들이받아 보험금 2,100만 원을 교부받는 등 두 차례에 걸쳐 고의로 사고를 낸 뒤 보험금을 청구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학성 새벽시장 상인회가 오늘 KTX 울산역에서 울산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마스크를 나눠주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위기 극복과 새벽시장 활성화를 위해 열린 것으로 상인회는 마스크와 마스크 목걸이 세트 10,000장을 시민에게 무료로 배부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한국폴리텍대학이 업무 협약을 맺고 조선협력업체의 인력 수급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대중공업과 한국폴리텍대학의 전국 32개 캠퍼스는 조선 전문기술 교육, 우수협력사 연계 채용에 협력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 현대중공업은 홈페이지에 협력사의 채용 정보를 대학 측에 제공하고 대학 측은 교육생의 정보를 조선협력사와 공유할 계획입니다.